악을 물리치러 여행을 떠난 록맨은 끔찍한 하늘길을 지나면서 수없이 떨어지면서 좌절하기도 했으나 이에 굴하지 않고 에어맨에게 쓰러진다. 가 아니, 쓰러뜨리는데 성공한다. 세 번째 이야기. 음, 녹색 숲이군. 나는 초록색을 사랑하지. 치코리타를 사랑하고 이상해 씨를 사랑하지. 이번 맵은 아주 마음에 들어. 토끼! 당근은 비타민 A가 많습니다. 야맹증을 예방합니다. 아무런 위협이 되지 못하는 박쥐 녀석. 또 박쥐 녀석. 하늘길에 비해서 이번 맵은 너무나도 쉽군요. 그래도 모르니 죽여주면서 갑니다. 왠지 터질 것 같이 생겼어. 좋아. 별것 아니고. 너무 쉽잖아. 오, 가디? 불속성 맵에 불속성 몬스터가 있군요. 저것은 셀 것 같다. 메탈이면 잡을 수 있을 것 같구만. 역시 죽어! 죽어라! 죽어! 죽어라! 어리석은 녀석. 하하하. 음? 아! 또 있구만. 이걸 어떡하지? 새로 배운 기술을 써보자. 슉, 슉, 어? 음, 통하지 않네. 어떡하지? 안 돼. 이거 어떻게 하지? 그냥 기본총으로 때린다. 피하면서 때린다. 허! 하! 허! 하! 어리석은 녀석. 또 있구만. 하지만 상대가 되지 않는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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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청한 녀석. 목숨 두 개가 있구만. 괜찮아.
뭐야, 벌써 끝인가? 박쥐 녀석은 아무런 위협이 되지 못합니다. 응? 원숭이 녀석 죽여줍니다. 원숭이는 격투 포켓몬이기 때문이죠. 아, 자, 여기에서조차 계란 후라이가 많군. 원숭이 녀석. 약해 빠진 원숭이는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불피가 되어버렸어. 너무 좋은데 이건 질 수가 없는 판이고. 토끼 녀석 위에서 유도해서 피한다. 쑥! 하! 약해 빠진 녀석. 길가에 꼬렛 같은 녀석이군. 메탈? 아니야. 그냥 잡아. 약해 빠졌어. 어. 좋아. 풀피야. 이것도 유도해서. 아이, 그냥 잡아. 약해 빠졌어. 허, 휴, 허, 사. 뭐야, 벌써 끝인가? 오, 뭐야 이거. 오, 좀 빠르고. 아, 뭐야, 어떻게 피해? 좋았어. 가만! 음, 가만히 있어야 돼. 어, 뭐야. 아, 큰일 났어. 순식간에 개피가 되어버렸고. 뭐야, 벌써 보스인가? 흠, 이번 판은 너무나도 쉬웠어. 나무니까 톱으로 철칼로 잘라버린다. 잘 잘리게 생겼구만. 허! 음? 어, 입날 가리기. 그래, 음. 다음에 상대하죠. 난 아직 목숨이 두 개가 남아있다. <clears throat> 하! 하하하하하하! <laughs> 어리석은 녀석. 약해 빠졌구만.
리프 쉴드. 임날 방패를 먹었다. 임날 방패. 불속성. 불속성은 물속성에 강하지. 다음 녀석은 물이 좋겠군. 물 한 모금만 먹고. 물 어딨냐? 어딨지? 뭐야? 키, 버, 버브, 버블맨. 그래, 버블맨 좋겠어. 좋아. 어, 아! 눈이 너무 아프다. 어, 개구리. 가마분타, 가마분타가 있군. 아, 뭐야, 이 조그만 녀석. 거슬려. 하지만 문제되지 않는다. 아! <laughs> 뭐야 이건. 어, 아. 떨어지는구나. 오케이. 저렇게 생긴 거는 떨어진다. 조그만한 개구리 녀석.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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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아무런 정신적 타격을 입지 못했다. 개구리 녀석. 조그만 녀석을 상당히 거슬려. 잠깐만, 잠깐만. 눈알이 너무 아파서 조그만 개구리까지 신경 쓸 여력이 못돼. 맵을 잘못 만든 게 분명해. 아, 눈 아파. 아, 넘어가. 죽여. 바로바로 점프한다. 허, 하, 허, 하, 허. <laughs> 소라게. 쉘러. 이름이 기억이 나지 않는다. 내려간다. 물. 음. 별다른 게 없구나, 지금. 아, 뭐야, 이 새우. 새우튀김 먹고 싶다. 어? 아니, 아구찜 녀석. 저 동그란 게 약점인 게 분명하다. 잡아주게. 맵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구만. 체력도 잘 나와.
점프를 조심해야 되겠어. 설마 저기 부딪히면 죽는 것인가? 저 가시는 왠지 죽을 것 같이 생겼어. 어어어. 다 피하면 돼. 죽여. 어, 조심해. 천천히 가. 소점프. 슈. 위험해. 방금 부딪히면서 죽, 죽을 뻔했어. 음. 움직이면 날아가는구나. 좋은 것을 배웠다. 죽어. 죽어라. 점프를 조심해. 위험해. 개구리 녀석. 좋아. 약해 빠진 녀석. 오히려 물속에서 더 약해 빠졌구만. 아! 눈! 왜 이 개는 왠지 개가 내려올 것만 같구만. 그렇지. 뭐야. 형편없는 맵이구만. 바로 죽여주겠어. <clears throat> 덤벼라 버블맨. 하하하. 거품이구만. 거품은 위력 삼십입니다. 삼십오였나? 하여튼 약해 빠진 기술이지. 뭐야, 기본총으로도 잡아지잖아. 그냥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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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멍청한 녀석. 이놈도 약해 빠졌구만. Clear. Bubble Reed. Bubble Reed를 먹었다. Bubble Reed가 뭐지? 거품, 리드, 리드선. 거품 리드선. 하여튼 먹었다. 당연히 물은 불을 잡는다. 히트맨. 가자. 따따라라라라. 용암, 용암 빠지면 분명히 죽을 것이다. 어? 음, 빠질 뻔했어.
별것 없구나. 가자. 이런 맵은 멈추면 안 된다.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야 죽지 않게 되지. 하! 어! 안 돼! 음. 빨리 가. 천천히, 그리고 정확하게. 정확하게 한 걸음 한 걸음 조심스럽게. 하지만 느리진 않게 달려가는 것이 이런 맵에서 생존율을 높이는 방법이지. 아, 뛰어. 젠장. 반피나 따랐어. 뭐야 이거? 어, 오케이. 기억해야 되는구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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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좋았어. 빨리 가야지. 오. 빨리 밟아. 아, 가자. 둘, 오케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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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위험하다. 아, 좋았어. 둘, 둘, 둘. 뭐야? 엇박이잖아. 안 돼! 안 돼! 둘, 둘, 둘. 뛰어, 뛰어. 안 돼! 물러나. 죽을 뻔했어. 됐어. 가자. 여기 잘못 밟으면 떨어지겠구만. 어. 아니? 에이, 설마. 아, 설마. 아, 아까 먹었던 이 번을 쓰면 되겠구만. 이것은 분명 이 번을 타고 가라는 계시다. 나와라! 역시. 뭐야, 너무 편하잖아. 허! 슈, 너무 쉽게 하고. 그냥 왔으면 힘들었겠는데? 뭐야 이건? 로보트, 파워레인저, 메탈로 쳐봐. 죽어라. 어? 튕겨내는구만. 어떻게 하지 이걸? 자, 임날방패! 그냥, 그냥 지나가. 필요 없어. 죽을 뻔했어. 바로 보스다. 물속성으로 깨야겠구만. 저 피는 한 대 맞으면 죽겠구만. 컨트롤로 깬다. 음, 오케이. 조심해. 한 대 맞으면 죽을 수도 있어. 안 돼! 좋아. 쇼. 쇼! 음, 아직 한 발 남았다. 세 방만 맞추면 돼. 쏴! 점프! 죽어라! 너무 쉽구만. 어쨌든 clear. Atomic Fire. 원자, 원자, 불, 불, 원자, 원자 폭탄. 원자 폭탄을 먹었다. 또 뭔가가 왔구만. 일, 일을 먹었다. 일이 뭐지? 한번 써봐야겠구만. 좋았어. 다음으로 가자. 다음 이야기!